안녕하세요. 설계독학의 에타입니다. 이번 강의는 챕터 이의 두 번째 문제인 가산기 관련 문제입니다. 레벨 영으로 보면 여섯 번째 문제죠. 가산기에 대한 지식이 대부분 있으실 텐데요. 그럴 경우 이번 문제는 짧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문제도 간단해서 고민 끝에 시간을 오 분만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타이머를 준비하셔서 오 분간 빠르게 to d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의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풀어보셨나요? 시간이 오 분이라고 해도 여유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문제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Design a four bit full adder with two four bit inputs in Verilog. 사 비트 두 개의 입력을 받는 사 비트 전 가산기를 Verilog로 디자인하라는 뜻입니다. 그럼 실수 없이 여기 answer과 동일하게 output 텍스트 파일이 나오고 wave도 동일하게 나오셨나요? 그럼 문제 모범 답안을 보기 전에 간단하게 가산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산기는 두 개 이상의 이진수를 더하는 디지털 논리 회로입니다. 가산기는 반가산기와 전가산기로 나눕니다. 다른 말로는 그냥 덧셈기죠. 여기서 언급한 반가산기와 전가산기에 대해 좀 더 알아보면 우선 반가산기입니다. 한 비트 반가산기를 예제로 보겠습니다. 입력은 두 개의 한 비트 이진수 A, B가 되고 출력은 sum과 carry가 됩니다. sum은 합, carry는 자리 올림을 뜻하죠. 그래서 우선 진리표를 보면 A, B가 영일 경우 sum이 영이고 carry도 영이고 B가 일일 경우 sum이 일, A가 일일 경우 sum이 일, A, B 둘 다 일일 경우는 더하면 자리 올림이 발생해서 carry만 일이 되게 됩니다. 이 진리표를 논리식으로 표현하면 sum은 A와 B의 엑스오어가 되고 carry는 A와 B의 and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게이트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전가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력은 두 개의 한 비트 이진수 A, B와 한 개의 자리올림 carry in이 있습니다. 출력은 반가산기와 동일하게 sum과 carry가 됩니다. 진리표를 보시면 다 영일 경우 sum과 carry도 영이고 carry in만 일일 경우 sum도 일, B만 일일 경우 sum도 일, B와 carry in이 일이면 carry가 일, A만 일이면 sum이 일, A와 carry in이 일이면 carry가 일, A와 B가 일이면 carry가 일, 전부 일일 경우 sum도 일, carry가 일이 되게 됩니다. 이 진리표를 논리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sum은 A와 B와 C의 엑스오어가 되고 carry는 A와 B의 AND 그리고 A와 B의 엑스오어의 carry in을 AND한 것의 ORing이 되게 됩니다. 그것을 게이트로 표현을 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sum은 A와 B의 엑스오어의 carry in의 엑스오어가 되고요. carry는 A와 B의 AND 그리고 A와 B의 엑스오어의 carry의 AND 그리고 그 두 개의 값의 OR 값이 되게 됩니다. 그럼 반가산기와 전가산기의